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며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믿음의 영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신앙인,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모든 영혼들은 믿음이라는 단어만큼 중요한 단어가 없죠. 근데 실은 믿음, 신앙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대화를 하고 있지만 과연 믿음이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는 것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이제 그 에베소 2장 8절 같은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게 나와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믿음의 결국이 구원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습니까? 하면은 모두가 다 아멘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믿음하고는 상당히 격차가 있는 믿음 아니냐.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지각을 통해서 우리의 이성을 통해서 동의하십니까? 라는 의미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믿음은 죄인이었던 내게서 믿음이라는 어떤 권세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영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믿음이라는 이 본질이 있어 내게 온 그 믿음의 영, 믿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사람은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설교하는 데는 굉장히 설교자로서 고민이 많이 되고 굉장히 많은 성도들이 육으로 믿는 믿음, 세상 안에 인간과 인간 사이에 신뢰하는 그 지경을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신앙생활, 곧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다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내게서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본체에서 나온 것이요, 이 믿음을 내가 받아들일 때 드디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그걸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이 자주 읽지 않은, 또 성경 전체에서 여기밖에 없는 그런 말씀을 13절에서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그랬어요. 같은 믿음의 마음, 이것은 마음은 영을 말해. 다시 말해서 믿음의 영을 말해. 믿음은 영이지 믿음은 내가 혼으로 지각하고 깨닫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영의 근본인 믿음이 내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메시게 될 때 내 안에 들어오는 그 영체의 본질이 믿음의 영인 것이에요. 이것에 굉장히 놀라운 신비가 있어요. 믿음의 영이 아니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거니와 믿음의 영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성경 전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이다. 우리는 다 한글을 알고 또 웬만한 학업을 우리가 수료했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일반 책이 아니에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향하여 어떠한 계획과 어떠한 운영을 하고 계시는가를 우리에게 친히 알려주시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학교를 다니면서 석사가 되고 박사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쉽게 풀이할 수 있는 지각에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학업이나 세상에서 배웠던 어떠한 학적인 지식을 제껴놓고 말씀만이 유일한 진리이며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그 깨달음이 우리의 삶의 믿음이 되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곳으로부터 하늘나라까지의 영생의 삶의 과정과 실이 쓰여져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나는 믿음의 영이 과격하기를 원한다 하는 사람마다 무엇에 집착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착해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가 사는 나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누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여 성경을 품에 안고 다니며 시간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하늘과 똑같아요. 밖에 나가서 바라보세요. 새파란데 거기에 있는 새파란 색깔이 다르고 떠있는 구름의 모습이 한 번도 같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똑같아요. 말씀이 우리의 그러한 언어로 와 있지만 그 언어가 전혀 의미가 수시로 지금에 적용돼서 오늘의 의미가 다르고 내일의 의미가 달라. 의미가 다른 것이 하나님이 개입해 오신 말씀에는 항상 또 다른 믿음을 주시고 또 다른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단한의 역할을 한다. 대한민국이 4500년이 가깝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나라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 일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할 수 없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는 얼마나 완악하고 목이 곧고 하나님 앞에 고집스러운 민족이지만 저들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한 나라의 민족으로 선택했을 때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모든 모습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하나님이 축복의 땅으로 이끄셔서 축복의 대로가 되게 하시고, 지금도 세계 안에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주 다시 임하신 재림하시는 데 있어서 바로 예루살렘의 시온산이 그 외에 어느 곳이 아니라 그 자리에 꼭 오시는 것으로 확정이 돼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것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70인이 애굽으로 피난을 가고 애굽 생활 400년을 통과함에 있어서 그 자리에 하나님이 요셉이라는 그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그 엄청나게 부유했고 아주 강대 국가 중에 강대 국가였으며 그 시대에는 가장 앞섰던 애굽의 총리가 되고, 총리가 됨으로 말미암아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을 통하여 70인이 그 땅으로 들어가 400년을 사는 동안에 남정네들만 200만 명으로 확장되는 역사의 순간에 하나님은 저들을 통하여 이제 시내 광야로 이끌어내시고 저들의 믿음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통하여 이끌어내시는 민족적 하나님의 계획과 계시가 허락되는 것이 우리가 창세기를 끝나고 모세오경으로 진행되는 모든 여정에 있는 것을 우리가 잘 보고 있지요. 이 모세 여정이 이루어지는 모든 찰나는 불신앙이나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모든 민족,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을 영혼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오직 믿음 안에서의 그 여정을 철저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다. 민수기 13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12 탐정들이 첫 번에 고센 땅을 떠나서 홍해를 건너 제일 먼저 12 탐정이 갔다 와서 그 시간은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는다 그래. 적각고래. 갔다 와서 그냥 모두가 다 그 땅에는 어렵습니다. 저들은 거인입니다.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이 있지 않나 모르겠어요. 나는 자그마한 기업에서 월급을 받아가며 1, 200, 2, 300 받는 저기지, 현대나 삼성이라는 회사는 저에게는 너무 자이언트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분들은 여러분의 한 사람의 믿음을 못 따라와요. 현대도 못 따라오고 삼성도 못 따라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우리의 기도지 그들의 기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영적으로 믿음 안에서 내가 서 있는 위치가 얼마나 놀랍다는 거. 우리는 한 나라를 대표할 수도 있고, 우리는 이 시대를 대표할 수도 있고, 우리는 온 땅의 모든 나라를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직고할 수도 있고, 그거를 너만이 할 수 있다라고 정해놓은 게 없어요. 누구든지 기도하면서 세계와 열방과 나라와 개인 영혼에 이르기까지, 내 자신에 이르기까지 왕중왕이시며 주의 주가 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주 만물을 질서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가 기도할 때면 나는 항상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라고 말씀하신다. 여러분의 스스로가 나는 작은 자, 낮은 자, 불쌍한 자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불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하고의 관계는 단절되죠. 하나님은 믿음 안에 우리가 있을 때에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요. 내 스스로를 자아비판해서 자기 자신이 나는 별거가 아닌데 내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듣겠나, 이 생각을 하자마자 그것은 사탄이 여러분들을 유혹한 것이기 때문에 사단의 음성을 듣고 있는 그 영혼은 하나님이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듣질 않으신다 그 말. 어느 순간 어느 때라도 하나님이 믿음으로 나를 구원했고 내 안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가지고 온 세상에 세상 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직고할 수 있는 믿음의 대사다라는 걸 놓치지 마라. 왕보다도 대통령보다도 훨씬 더 강력하고 세상의 어떤 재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것이 이 한 몸, 믿음의 사람 한 몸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위치다. 자기 자신의 하나님으로만 창조주로 말미암아 피조된 내가 내 위치에 설 수 있는 것은 나의 노력도 아니고 나의 탁월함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 아들을 주셔서 그의 생명으로 바꿔내므로 내 죄값을 그 피 흘림을 통하여 완전히 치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인치시고 내 아들의 이름으로 네가 나에게 구하는 것마다 나는 응답하겠다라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대로예요. 하기 때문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패배하는 생각을 가질 필요도 없고 뒤로 물러갈 필요도 없고 자기 삶을 가지고 한탄할 필요도 없고 어느 순간이라도 나는 믿음 안에 결단하고 바로 서 있다면 하나님은 내 음성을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라라는 것이야. 13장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입니다 해서 그 땅에서 열매 맺고 있는 엄청난 그냥 포도송이 막 자기네들은 40년 광야에서 보지도 듣지도 못한 것들을 열매를 가지고 어깨에 메고서는 끙끙거리고 와서 이것이 그 땅의 열매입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무식쟁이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렇게 발전한 그 나라에 어떻게 우리가 갈 수 있겠습니까?
남의 것을 잘 보고 칭찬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 땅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이제 여리고도 자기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엄청난 성벽을 완전히 무너뜨렸는데 그 직전에 모세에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발표한 것이 도저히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 그냥 자이언트 앞에 빈대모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본고를 갖다가 믿음으로 선포할 줄을 전혀 모르는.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자손을 보았습니다. 아니 그냥 거기 열매는 좋더라고요. 우와, 그런데 그 성이 너무나 높고 우리는 완전히 그냥 단신이고 거기는 그냥 몸들도 장군이고, 그러나 우와 장대하고 다 장군감들이고 우리는 거기에 보니까 초라하게 짝이 없고, 와 포도송이가 그렇게 커서 어깨에 매야 우리는 오고, 와 땅은 되게 좋은데 오 우리가 들어가기에는 대단히 무서워요. 우리한테 그 땅이 해당될까요? 중요한 것은 오늘 믿음의 사람들이 이 약속의 땅을 들어갔던 이 12 정탐꾼들하고 똑같은 말을 하고 있다. 그 말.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심이 뭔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 땅으로 내가 주었노라. 온 우주가 누구의 것이야? 하나님의 것이야. 좀 우습지 않아요? 온 우주가 하나님의 것이야. 이 땅에서 어떤 사람은 1억을 벌라고, 어떤 사람은 100억을 벌라고, 어떤 사람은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막 진땀을 흘려. 그래서 하나님이 너 조금 편해야 되겠다. 나한테 올래. 그 시간으로 다 끝나. 모든 것을 주님의 편에서 여러분들이 보기 시작한다면 보는 것이 대단히 평안하죠. 염려할 거 없어. 굉장히 중요하다. 내 히브리서 4장 2절은 이와 같이 말씀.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설교하는 것은 믿음이 있으십니까?
여기에서 저는 계속 믿음으로 한국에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이 10명 중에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제 느낌. 그냥 예배에 참석하는 참석자지 자기 각자와 자기 가게를 하나님 앞으로 불러일으키는 믿음의 사자들을 찾기는 너무 어렵다. 그럼 나는 믿음이 있냐? 나도 믿음의 사람이 되려고 힘을 쓰고 애써서 하나님 쪽으로 계속 가야 한다. 그만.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것에 대하여 관심이 없이 하나님의 뜻만을 표적으로 삼아 끝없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성취에 들어가는 전후 좌우에 어떤 것에도 관심 갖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말씀 안으로 들어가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여정에 펼쳐짐으로 인해서 불가능이 가능하다라는 것과 없는 것이 있게 되는 것과 이 세상은 감히 체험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감당하는. 그런데 우리 본이 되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미션이 있었어. 하나님은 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다고 했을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가 과격하게 있었어요. 아주 더럽고 추잡하고 완전한 죄였어요. 하나님이 하기 때문에 내 백성들을 그리로 내보내어 저들의 죄를 완전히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직장에 나가고 가정에 나가고 사회에 나가는 것은 모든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메신저로 나가는 거예요. 죄악이 있는 곳에 죄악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간 거예요. 거짓말이 있는 곳에 참된 말이 세워지기를 원해서, 싸움이 있는 곳에 평화를 세우기를 원해서 하기 때문에 기독교인은 누구라고 할지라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역자다. 아시겠어요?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두주자의 부르심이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축복으로 저들을 가나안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지를 못했어요. 환경에 타협했어요. 어찌 이렇게 오늘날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하고 똑같은, 자기가 있는 환경에 타협했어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가 세상 안으로 물러가느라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뒤로 물러갔어요. 매사 있어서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핑계가 가득했어요. 또한 핑계가 가득하고 뒤로 물러가고 자기 환경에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놓치게 된 거야. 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경지로 믿음의 선진들이 돌파되지를 못했다.
이게 돌파되는 게 여러분들 어딘지 알아요? 어딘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이 시내 광야까지 몇 명을 데리고 오셨어요? 200만 명 데리고 오셨죠. 시내 광야를 떠나서 이스라엘로 들어갈 때 몇 명이었어요? 200만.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애굽에서 나왔던 200만 명은 시내 광야에서 완전히 다 죽었어요. 그 200만 명 가운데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 모세 종으로서 갈렙, 여호수아는 모세로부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완전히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고 모세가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대할 때마다 기적의 문들이 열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성전, 성소 안에 들어갔을 때는 성소의 문에서 하나님이 임하시어 모세와 면대하는 것도 받고 하기 때문에 여호수아 그리고 굳건한 갈렙 이 두 사람을 빼놓고는 하나님이 거기에서 완전히 다 생명을 거둬가셨다. 이 두 사람과 더불어서 그들의 후손 40세 이하의 식구들이 완전히 새로운 신앙을 가지고 요단을 건너 이스라엘로 가는 여정이 똑같은 숫자지만 이전의 세대가 아니라 시내 광야에서 출산되었지만 하나님의 축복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세대를 시작하게 된 것이다. 거기에 모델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모세 때 애굽에서 잘 먹고 부추 먹고 마늘 먹고 고기 먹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맨날 이거 만나 메추라기가 뭐냐, 우리는 애굽으로 갈란다, 세상으로 갈란다, 내 집 배 좀 불러야 되겠다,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겠다. 모세 너는 뭐냐, 왜 우리를 이렇게 광야로 이끌어내서 이렇게 고생시키는 거야? 남의 나라 종이라도 우리는 잘 먹었어, 그리로 가서 살 거야. 모세에게 끊임없이 반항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던 1세대의 그러한 믿음의 세대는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이 세대는, 새로운 세대는 요단을 건너 나갈 때 이 여호수아와 똑같이 완전히 여호수아 장군, 무엇이든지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지 함께 가겠습니다. 명령하면 가겠습니다. 세대가 다른 부모의 세대지만 부모의 세대는 불순종 세상을 사모하고 좋은 옷 좋은 음식 먹기를 사모했지만 새로운 세대는 헐벗고 굶주리고 기껏 먹어야 만나와 고기라는 게 메추라기밖에 없는 거기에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진급해 들어가면서 이들의 200만 명은 리더와 더불어 완전히 마음이 화합이 되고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저들을 가는 곳곳마다 함께 하시는 역사 있게 되었다고. 오늘 여러분들은 어느 세대에 속해 계십니까? 모세의 세대입니까? 여호수아의 세대입니까? 모세의 세대라면 대단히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역사하는 것이 내게 믿음이 있음을 보고 계시고, 믿음이 있을 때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문을 여시고, 또한 엄청나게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로 나가기 시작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안에 그 목적을 성취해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여러분의 삶의 여정이 열릴 것이다. 한국교회는 광야의 교회입니까? 아니면 여호수아의 교회입니까? 여호수아가 이끌어. 오늘 설교를 하면서 끊임없이 날마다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한국교회 믿음의 방향이 잘못됐다. 세상이 잘 입고 잘 먹기 때문에 교회가 잘 먹고 잘 입을 필요 없어요. 그러한 넉넉함은 우리가 모아서 가난하고 헐벗은 나라 오히려 도와주면 훨씬 더 우리의 삶은 기쁨이 가득할 것이고 감사가 가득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입혀지는 귀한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나는 광야의 교회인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요단을 건너는 교회인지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삶을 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